2024년 6월 23일 주일 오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된 성일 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과 모든 조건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삶 속에 덧없는 그 구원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조력하시고 인도하시고 복되게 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장 드리겠습니다.
거룩한 주님께 예배를 드리세 무릎을 꿇고서 영광 돌려 금 같은 순종과 향기로운 겸손을 주님께 바쳐서 경배하세. 주 앞에 삼가서 겸손히 행하며 주 너를 언제나 돌보시리. 말씀엔 위로와 기도의 응답을 내 갈 길 바르게 인도하리. 주 앞에 설 때에 두려워 말아라. 하나는 우리를 도우시니 보배운 진리와 온유한 사랑은 주님께 다 바칠 귀한 예물. 아멘. 떨면서 바치는 이 작은 예물도 주님은 귀하게 이끄시리. 어두운 밤 지나고 이 아침 맞으니 믿음과 소망을 늘 주시리. 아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성의를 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늘 거주하고 계시며 역사하시는 것을 순간 분초마다 느낄 때가 많습니다. 주님, 이 은혜로 살아가는 삶을 주님께서 늘 이렇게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예배드리는 모든 무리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시고 병든 자에게 치유함을 주시고 고난받는 자에게 저들에게 자유함을 허락해 주시고 또한 생활고에 어려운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그 생활의 모든 형편을 풀려지게 해주시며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몸된 교회를 주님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특별히 이제 교회를 이렇게 완공하고 난 이후에 이제 입당 예배를 드릴 수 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 목사님과 모든 성도들, 장로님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잘 아름답게 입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질 좋은 아름다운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구원받는 자로서 확신의 삶의 행동으로 옮겨지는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아멘.
말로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행동의 삶 속에 그대로 적용되는 귀한 믿음의 삶이 있어지게 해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 오늘 또 주신 말씀을 우리들이 깊이 마음속에 새기게 하시고 특별히 드려진 이 예물 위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가 작은 예물을 드립니다. 그러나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오병이어의 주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2장에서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 그리고 10절 읽겠습니다. 1절부터 4절, 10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나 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10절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으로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아멘. 교계 뉴스를 보면 통합측 총회장 김외식인가요? 분이 불륜적인 그런 관계 때문에 총회장 직위를 놓고 또 그 증경 총회장을 그리고 또 그 개혁을 원하는 그러한 목사님들에게 지탄을 받고 있는 것을 보면서 매우 마음이 아프고 슬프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 통합측이라든지 합동측이라든지 보면 이 장로교로서의 전통 사상 그런 걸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사실 우리 장로교의 핵심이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구원받는 그 믿음의 삶이죠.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는 이제 전통적인 그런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왔고 그런 어떤 그 하나님의 말씀, 어떤 율법적인 그런 삶에 철저히 이행하는 그런 교파다. 그런데 이제 그런 문제들이 생기게 되니까 구원받는 이 목사, 구원받는 성직자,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이 그랬어야 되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의문을 갖게 되고 많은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게 되는 거죠. 자, 예수를 믿으면 예수 믿는 그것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만큼 또 중요한 것이 믿는 자의 삶 속에 그리스도의 삶이 적용되고 있는가 하는 것이 굉장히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았다고 하는 거 중요하죠. 그거 참 중요한 거 있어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초대교회예요. 구약 시대부터 있었습니다만은 초대교회에서도 굉장히 문제가 됐어요. 초대교회에서 히브리인들 있죠. 유대인들이 정말 이제 그 개종을 해가지고 들어온 사람 많잖아요. 바울 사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율법적인 핵심적인 그런 사람인데 그가 율법을 이제 버리고 예수를 믿었는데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남으로 인해서 직접적인 그런 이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이 유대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면서 메시지를 전했던 거예요. 대표적으로 갈라디아 교회죠. 갈라디아 교회는 유대인들이 많이 모였어요. 그래서 그 갈라디아 교회에서 그 교인들에게 바울 사도가 주장한 게 뭐냐? 우리가 구원받았다. 예수를 믿었다고 하면 그 믿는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예수를 그 유대 전통적인 종교에서 들어왔는데 그건 버리지 못하고 그냥 그 율법적인 생활을 그렇게 답습하면서 실질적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구원받은 자로서의 행동은 잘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아주 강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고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히브리서라고 하는 이 히브리서는 뭐 여러 저자들의 여러 이제 학설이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이제 많은 학자들이 아마 바울이 이렇게 썼을 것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이 히브리서가 13장으로 되어 있는데 히브리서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쓴 편지예요. 누가? 바울 사도가 유대인들을 위해서 편지를 썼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히브리서를 읽어보면은 유대인들에 대한 얘기, 그 유대인들의 율법적인 그 중심에서 벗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서 믿음 생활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우리가 히브리서 11장 그럼 뭐죠? 믿음장이죠. 그 믿음장에서 뭘 소개하고 있습니까? 유대인들이 신봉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그 신봉하고 있는 그런 그 구약에 대한 율법을 갖다가 쭉 얘기하면서 다음에 뭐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뭘 믿었다는 거예요? 성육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약에 있는 사람들도 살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브라함 얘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후반부로 쭉 가면서 우리의 믿음 생활, 그때 당시의 믿음 생활, 그 이전의 믿음 생활, 지금 오늘날의 우리의 믿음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그 자들이 그 구원에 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2장에서도 보면 당시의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천사보다도 못하다네, 약간 낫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것을 여기서 얘기하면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당신이 친히 우리 인간과 같은 똑같은 육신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오신 이유는 뭐냐? 우리들에게 어떻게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삶의 것을 갖다가 바로 얘기해 주기 위해서 그렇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히브리서를 쭉 이렇게 보게 되면 바로 그런 점이에요. 자, 당신들이 생각할 때 예수를 하나의 뭐예요? 피조물로서 생각을 하고 거기에서 무슨 선지자적인 자격보다 조금 더 이렇게 높게 생각하고 천사보다는 못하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그 목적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구원받는 자들이 어떻게 믿음 생활을 실천하느냐라고 삶의 행동으로 옮겨야 되느냐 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 2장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큰 구원을 그래라고 말하고 있어요. 큰 구원. 뭐 큰 구원이 있고 작은 구원이 있겠습니까만은 큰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인 구원의 목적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걸 등한히 여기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보응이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3절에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처음 창세기부터 그 첫 하나님이 창조할 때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에 의해서 진행된 그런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확증된 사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너희들은 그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갖다가 천사보다 조금 못한 존재로 얘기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실을 인지하게 하는 것은 뭐냐? 인지, 우리에게 그 사실을 알게 한, 그것을 실질적으로 느끼게 한 건 뭐냐? 자, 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성령이 각자에게 나누어 주신 것으로 그들과 함께 확증, 증거했다. 도장을 찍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매우 중요한 사실이에요. 근데 오늘날 우리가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구원은 따로, 구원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 근데 구원받는 자로서의 삶을 행하지 않는 거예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총회장이라고 하면 어떤 존재입니까? 근데 구원을 받았어. 근데 받은 자의 행동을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의 총회자가 하는 것은 직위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좀 교회 크고 뭐 좀 유명이 되었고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렇게 인정해 줬다라고.
그런데 그것을 마치 뭐예요? 자기가 그렇게 모든 것을 이룬 것처럼 생각을 하니까 그것은 구원받는 자는 구원을 자기는 받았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 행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건 하나님 편에서 아시겠지만은 그건 잘 모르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면 우리의 그것이 나타나야 돼, 드러나야 되잖아요. 그 드러나는 것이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드러나는 것은 그분이 나에게 행했던 그 삶을 행동하는 거죠. 저도 인간적으로 본다고 하면 그렇지 못한 점이 많아요. 그러나 마음과 중심과 내 사상 속에서는 그분이 나를 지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늘 이렇게 토로할 때가 있어요. 어떠다 일을 하다 보면은 그 뭐 일이 착착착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내 계획은 이쪽으로 오는데 이쪽으로 어떻게 갈 때가 있어요. 왜 이쪽으로 가지? 그런데 그쪽으로 가보면 거기에 또 정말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것으로 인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마다 아, 주님께서 이걸 인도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게 삶의 고백이에요. 그런 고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 육신이 그 이끄는 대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완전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뭐예요? 거하지 않는 거예요. 순간순간마다 거한다고 하면 그분이 인도한 대로 이 생각을 바꾸고, 그게 뭡니까? 잘못을 회개하고 바꾸는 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돌아섰다라고 하는 거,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돌아섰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가던 길에서 완전히 뭐예요? 내 반대 길로 가는 거예요. 내 육신을 향해서 쭉 그 좋아하는 걸 추구하고 그 따라가고 하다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라고 하면 그걸 포기하고 돌아서는 거, 유턴하는 거란 말이에요. 유턴하는 것이 바른 것이죠. 예?